3주가 걸렸습니다. 얘는 너무 마음에 드는 니트네요. 진짜 깔끔하다. 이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생들 도영이에요. 세상의 모든 쇼핑몰 리뷰, 오늘은 제가 98도씨라는 쇼핑몰을 리뷰해볼 건데요. 우선 이 쇼핑몰은 제가 굉장히 할 말이 많아요, 시작부터. 왜냐면 배송이 무려 3주가 걸렸습니다. 제가 이거를 9월 8일 날 주문을 했는데 정확하게 딱 3주가 지나고 9월 29일 날에 얘네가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주문을 하고 한 일주일 뒤에 이 두 가지 상품이 배송이 됐고 나머지 상품들이 전부 다 입고 지연이 떴어요. 한 4개 정도의 상품이 입고 지연이 떠서 문자가 막 계속 날라왔는데 나중에 이제 한 3주 정도 되고 나니까 죄송하다고 5,000원 적립금을 <laughs> 제공해드리겠다고 저한테 문자가 왔거든요. 한 3주 정도 기다리다가 이렇게 촬영도 많이 미뤄지게 됐고 저에게 남은 거는 적립금 <laughs> 5,000원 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시작부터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일단은 배송 기간을 떠나서 한번 제품 퀄리티는 어떨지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지 두 개가 먼저 왔고 나머지 상의들이 이렇게 늦게 배송이 됐는데 우선 소량으로 배송되는 거는 이렇게 비닐에 봉지에 배송이 되고 좀 대량으로 많이 주문을 하면 이렇게 튼튼하고 큰 박스에다가 배송이 오는 것 같아요. 제품들 전부 다 98도씨라고 적혀져 있는 이 폴리백에 전부 다 똑같이 깔끔하게 배송이 됐고요. 제가 자켓을 하나 시켰는데 자켓이 이렇게 옷걸이에 마치 드라이 클리닝 받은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배송이 됐습니다. 요 밑에는 이렇게 봉지를 똘똘똘똘 말아서 테이프로 딱 고정까지 엄청 깔끔하게 왔어요. 사실 너무 오래돼서 제가 어떤 상품을 시켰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소프트 베이직 니트. 딱 만지자마자 오, 촉감이 너무너무 부드럽네요. 되게 질감도 좋고 신축성도 엄청 쫀쫀하니 만지자마자 마음에 드는 니트예요. 제가 거의 다 98도씨 제작 상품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98도씨 라벨도 딱 붙어져 있고 컬러감도 제가 화면에서 봤었던 무드 있는 느낌의 오트밀 컬러로 이렇게 얘는 너무 마음에 드는 니트네요. 그리고 가디건. 홈페이지 컬러감이 딱 요즘 쇼핑몰들 트렌드처럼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색보정이 들어가 있었는데 화면이랑 실제로 봤을 때 차이가 엄청 심할까 생각을 했는데 딱히 뭐 그런 건 없고 컬러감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니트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마감도 깔끔하고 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루즈 핏 블라우스 셔츠. 이게 실크 블라우스라고 해가지고 저는 엄청 보들보들한 그 실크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실제로 만져보니까 그냥 기본 셔츠 플러스 실크를 살짝 섞인 듯한, 화면보다는 약간 실크 느낌이 덜한 그냥 평범한 셔츠고요. 얘도 되게 오묘한 컬러라서 화면이랑 크게 차이가 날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얘도 뭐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마감 상태도 나쁘지 않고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얘는 상품명에 이염 no 생지 데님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염이 없는지 한번 진짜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진짜 거의 없어요. 빡빡 문댔는데 이염이 1도 없습니다. 얘도 화면에서 봤었던 컬러감이랑 똑같고 써져 있는 대로 이염 없고 전체적으로 퀄리티도 무난한데 제가 이거를 9월 초에 구매했던 거라서 조금 얇은 데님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매를 하시면 추울 수도 있겠다 싶은 얇기니까 이것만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화면에서 봤을 때랑 좀 차이가 난다고 생각이 드는 게 조금 더 빈티지하고 색이 좀 바래 있는 좀 더 연한 컬러의 그레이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청 느낌도 살짝 나고 화면에서 봤던 것보다는 색깔이 조금 짙어요. 아무래도 이런 그레이 컬러가 색감 잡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구매했던 것 중에서 얘가 제일 화면이랑 색상 차이가 심한 것 같으니까 요거는 꼭 참고를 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막 그렇게 엄청 두툼한 느낌의 데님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퀄리티 무난하고 마감 처리도 깔끔해서 이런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팬츠를 찾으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켓! 이거 솔직히 저는 제일 기대돼요. 왜냐면 제일 비싼 상품이거든요. 진짜 깔끔하다. 전체적으로 구김도 많이 없고 그냥 바로 이렇게 싹 입고 나가도 될 만큼 엄청 깔끔하게 배송이 왔어요. 먼지 하나 묻은 거 없이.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던 상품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마감이나 퀄리티도 엄청 깔끔하고 좋아 보이고요. 가격만큼이나 크게 흠잡을 거 없는 정말 그냥 깔끔한 그런 자켓이에요. 뭐라 더 말을 할 게 없네요. 짠! 그럼 여기까지 98도씨 상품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 자세한 리뷰는 착용샷을 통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셔츠와 데님 팬츠 위에 가디건을 걸쳐준 코디예요. 먼저 가디건은 니트 짜임이 엄청 촘촘하지는 않은 편이어서 입었을 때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또 가벼운 가디건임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따뜻한 편이어서 마음에 들었지만 단점은 보풀이 정말 금방 일어난다는 점이었는데요. 컬러감이나 핏감은 예쁘지만 보풀 관리가 어렵지 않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디건입니다.
안에 착용해준 셔츠는 이름처럼 실크 느낌의 찰랑찰랑한 루즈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제가 받은 상품이 하필 단추구멍 하나가 안 뚫린 상태로 배송이 왔었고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느껴졌어요. 셔츠 길이감도 아주 긴 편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이 팬츠는 이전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상세 페이지 속 피팅컷보다 전체적으로 컬러가 살짝 짙고 그레이 느낌이 덜한 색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탄탄한 재질이나 핏은 아주 마음에 드는 팬츠입니다. 다음 코디는 니트와 데님 팬츠 위에 자켓을 매치해줬는데요. 이 니트 아주 강추드려요. 입자마자 촉감이 너무 보들보들해서 이너웨어를 따로 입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거슬리는 게 없었고 전체적으로 마감 상태도 좋고 핏도 무난하고 신축성도 좋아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니트입니다. 다음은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62,900원이라는 가격에 맞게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깔끔하고 좋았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높은 탄탄한 정장 원단이라서 입었을 때 핏이 조금 각져 있고 딱딱하다라고 느껴지긴 했어요. 오래오래 입으면서 내 몸에 맞게 조금 더 길들여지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은 자켓입니다. 데님 팬츠도 전체적으로 재질이나 핏이 무난무난하니 좋았는데요. 이염이 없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밝은 색깔의 가방을 멜 때도 신경 쓰이지 않게 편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인데요. 이번에 98도씨 쇼핑몰을 이용해보니까 첫 번째로는 제작 상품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 라고 느껴졌어요. 대체적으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괜찮은 편이라서 실패 확률도 낮을 것 같고 무드 있는 데일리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마음에 드실 것 같은 쇼핑몰인데요. 아무래도 많이 아쉬웠던 점은 배송기간이었어요. 아무래도 3주라는 시간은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금 더 개선이 된다면 훨씬 더 사랑받고 저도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은 쇼핑몰입니다. 짠! 그럼 여기까지 세모쇼 98도씨 편이었고요. 제가 다음에 또 리뷰해줬으면 하는 쇼핑몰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